자, 그럴 수도 있죠. 예, 한 4탄인가 5탄인가 되는데, 일단 뭐 그럴 수 있죠. 뭐 탄으로 되면은 뭐 100개가 넘을 것 같아서 일단 그럴 수 있죠. 예, 아까 8mm 필름 같이 찍은 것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요거는 짜잔. 아우, 좋아요. 짜잔. 그런데 짜잔이 목이 디딘. <laughs> 자, 여러 가지 옵션을 좀 옵션이 아니죠. 부품을 이제 교체했습니다. 기어박스까지 세상에 나사가 기어박스에 고정이 돼 버렸어요. 그래서 살짝 이제 문제인데, 잠깐 전원이 꺼졌네요. 다시 전원 밑에 딱 누르시면 전원이 뽀로롱. 아, 좋아요. 자, 그리고 서보 좋고요. 자, 주행할 때 살짝, 아우, 다시 살아났네. 그죠? 살아났네. 자, 근데 여러분들 주행하다 보면은 견적날 수 있어요. 딱 박으면 견적날 수 있죠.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쫄면 안 돼요. 예, 아까 말씀드렸죠. 이거 가지고 쫄아가지고 차를 못 굴린다, 차를 안 굴리겠다 라고 하신 분들은 쫄보입니다. 쫄보. RC는 여러분 사람들, 예, 그쵸. 운동선수들도 애기들도 뒤 뭐 넘어지고 다칠 수 있어요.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. 자, 차가 중요한 것도 중요하고 손가락도 중요한데 이렇게 견적 나더라도 점점 본인 실력이 늘어가는 거, 이거를 되게 중요시 여기는 거지, 견적 났다고 해서 차의 전체적인 거를 평가한다면은 안 되죠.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RC라이프 104009 검색하셔가지고 판매들을 보십시오. 여기 판매되는 거 보시면 견적 나더라도 주행도 하고, 또 주행한 거에서 또 실력도 늘고, 견적 나면 그것도 고치면서 자가 정비 실력도 느는 거, 요게 바로 RC의 매력이지. 이거 무섭다고 안 꼴리면은, 예, 쫄보죠. 예, 쫄보입니다. 예, RC에서는 항상 여러분들 이